이번에 와 있는 성효 스님이라고. 성효 스님 미국에 오 년 있어갖고 영어도 잘하지만 이 문학 이런 것도 잘하고 서예, 화가. 그러니까 그 나이에 교구장을, 교구장이야? 뭐야? 뭐라고요? 저 본사 주지.
관음사.
본사 주지. 그리고 이게 철학. 이거 봐. 그 사람은 나 그랬다 그래서 지난번에 난, 난, 난 들었는데 가는데 이는 안 됩니다 그랬대요. 그럼 왜 안 됩니까? 그제 가족 중에서 일 벌립니다.
아, 예, 예견자, 예언자네.
그, 그러니까 이 사람이, 아, 이 사람이 원래 그런 게 입되는 사람이거든요.
<laughs> 예언의 능력이 있구나.
음. 아, 밥 먹을 때는 이렇게 헛소리를 좀 해야 좋은데 뭐 가다가 뭐 카사델 아구아 이게 뭐 누구 부탁을 받았는지 뭐랜지 이거 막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감시하니까 글 써버리니까 그,
네.
그것도 여기서 얘기한 것도 아니야.
저기 걸어가면서 네.
저기 걸어가면서. 그러니 그게 어디 저 간첩이지 그게 기자냐 그게.
아주 화장실.
어? 그 모르켜요. 그 뭐 누가 부탁을 하- 로비를 하는 건지 로비를 받는 건지 나도 모르켜요. 했는데 그 사람은 로비 받은 사람 물 글을 비슷한 거 써버리니까 입장이 난처하지.